제가 진짜 10년 전 저의 첫사랑이라고 할 수 있어요.
아 진짜.
진짜 첫사랑과 오늘 사진 찍는 날. 여러분 그거 아세요?
뭐요?
몰라요.
하이라이트가 다시 비스트라는 이름을 되찾은 거.
와 아세요.
아세요? 그거 아세요? 그거
아세요.
아세요?
아세요?
그거 아시죠?
뭐세요?
모든 여자들의 마음속에 윤두준이 있는 거.
네.
있죠.
아시죠?
근데 저도 있어요.
네.
근데 이거 솔직히 인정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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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
모든 여자들 마음속에 항상 윤두준이 있잖아.
진짜.
제요.
그래서 오늘은 비스트.
비스트, so beast.
비스.
비스트.
비스.
맞출 것 같거든요, 흰 옷으로.
아 그렇네.
그러니까
흰 옷에 목걸이까지 맞춰서 하고 왔거든요.
오늘 뭔데? 뭔?
목걸이까지 맞추셨어요.
어머 어머. 야 근데 프레임이 제일 예뻐.
와, 근데 진짜 이것도 알지?
근데 미쳤다.
응.
이게 이것도 우리 그 시절엔 없었잖아.
응 없었지.
와 잘생겼다.
윤두준이랑 사진 찍을 기회 없었잖아.
없었지. 없었지. 나 진짜.
제가 진짜 떨려.
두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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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준
두준 두준 두준
심장이
두준.
두준 두준 두준데 들릴까봐 겁나.
두근두근.
응.
어, 개 싫어.
우와 잘생겼다.
와.
어 근데 얘 잘 나온다. 어 살짝 지혜은 닮았는데?
자중해.
야 진짜 지혜은 여기서만 지혜은 닮았는데?
이 오빠도 약간 거리 두는 스타일이네.
어, 음 그렇네.
그렇네.
근데 와 진짜 뽀얗다. 어머 이것도 약간 자기가 더 빛나.
아 너무 진지하다. 잠깐만.
그러니까 음.
약간 오빠 축구 감독 느낌으로다가
그걸 원하나 봐.
음, 음.
저 저 선수 빼야 될 것 같은데?
아, 빼 같은데?
음, 음.
어, 잘하신다.
괜찮은데? 이게 뽀뽀할 때 됐지. 네가 다가갈 때 됐지.
아니 이 포즈에서 뽀뽀를 하라고? 이 포즈에서 갑자기 뽀뽀를 하라고?
이때 이제 아바락해야지.
이 포즈에서 뽀뽀하라고?
아 너무 친구 느낌으로 간다. 연인.
그니까 고수님이 한마디 하신다 자꾸.
야, 좀 잡으셔도 돼. 이 사진은 좀 잡으셔도 되는데. 그치? 손을 왕창 잡아란 말. 그렇지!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라도 나.
옛날에 윤두준 포즈 이거 알아?
이거 뭐야?
어 맞지 맞지.
이거 국룰인데?
비스트보다 비스트보다 더 더 전
왜 오빠 이 포즈 안 했지?
어, 벌써 끝났어?
끝났어?
얘 왜 이렇게 빨리 끝나?
아니 근데 오빠 왜 이 포즈 국룰인데 이 포즈 안 하셨어요?
그니까 이거 국룰인데.
이게 진짜 국룰 아니에요?
야, 이 지혜 닮았어.
자 골라봅시다.
신곡 망간부
I love language.
각자 가수만 응원한다, 이거.
보자.
오, 잘 나온. 색깔, 아니, 근데 프레임 색깔이,
야 색깔이 색깔이 딱이다
아 색깔이.
색깔이 진짜 딱 찰떡이네.
이 회색 배경에 이 깜장 테, 테두리에 찰떡이잖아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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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응. 아니, 오늘 다들 OOTD를
C C O T D.
OOTD
아 좀 그거 좀 고쳐라 그것도. 니 내가 봤는데 <laughs> 그거 한 열 번을 틀리더라.
오늘 컨셉 OTTT 말씀해 주세요.
O, OOTD OOTD 영화
O T D O T D.
OOTD.
이 사진의 포인트는 감독님 제 말을 들으셔야 됩니다.
C 감독님.
지금 저 선수 빼야 됩니다.
OOTD.
<laughs> 감독님 지금 제 말을 들으셔야 됩니다. 어, 이, 이 사진 포인트.
감독님.
아무튼 여러분들도 첫사랑과 사진 찍으러 오세요.
예쁜데요?
첫사랑과 사진 찍으러 오세요.